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강남의 다세대 빌라 물건을 가지고 왔고요. 2022 타경 10만 7631번을 가진 물건입니다. 지금 사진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연식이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도 않은 외관을 가지고 있고요. 1층은 상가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호수가 나와 있는 상황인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다세대로 빠져 있고요. 2억 9천에 현재 진행 중이고 당연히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권은 6평이고 건물은 전용 면적으로 14평이니까 조금 넉넉한 사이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먼저 위치를 보시면 우리 물건은 지금 현재 요 위치에 하고 있고요. 왼쪽으로는 뭐 강남역이나 요런 것들이 있고 위쪽으로는 역삼역, 왼쪽으로 오면은 뱅뱅사거리를 만날 수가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강남 세브란스 병원과 도곡 레슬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입지적으로는 뭐 이렇게 아무래도 직장이나 이런 것들의 접근성이 조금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요, 아래쪽으로 주변으로는 뭔가 이렇게 상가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나 이런 것들을 인프라를 느끼기에는 충분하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물건은 현재 지금 임차인이 있는데 그 임차인에 관련된 사항도 뒤에서 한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을 보시면 1층 필로티 구조의 상가 구조로 해서 총 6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해당 물건 같은 경우에는 남쪽 방향으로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매력적이다. 한 층에 4개의 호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래도 남쪽에 있는 호수가 조금 더 인기가 좋겠죠. 바로 옆에는 역삼한의원이라고 해가지고 아플 때 바로 가서 침을 맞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주차 공간을 보시면은 뭐 이렇게 썩 넉넉하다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부족하지는 않다. 강남에는 사실 차 대기가 굉장히 힘들기도 하고 옛날 오래된 건축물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주차장이 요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의 주차 공간을 보여준다. 굉장히 많이 확보가 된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시면 2층 물건이고요. 엘리베이터를 끼고 양쪽으로 두 호수씩 이렇게 네 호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홀 앞으로도 굉장히 넓은 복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건물 입구, 엘리베이터 홀 입구, 공동현관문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신경을 써서 잘 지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관문 한 번 더 참고해 보시고 전체적인 구조도를 보시면은 위에서부터 1, 2, 3, 4 우리는 4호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일 수도 있기는 한데 이게 엘리베이터 쪽으로 가까이 붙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엘리베이터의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진동 같은 것들이 느껴지지 않을까. 띵 하는 소리가 되게 은근히 들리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약간 거슬릴 수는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가격이 저렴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내부는 정확한 구조도가 이렇게 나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원룸형처럼 보이는데 아마 전용면적 14평이면 미니 투룸 정도까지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물건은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2022 타경 10만 7631 부동산 강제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서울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다세대 빌라입니다. 대지권은 6평, 전용면적은 14평, 감정가는 4억 5천에 나와 있었으나 지금 현재 2억 9천까지 떨어진 상태이고요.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은 뭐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냥 참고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전입신고 확정일자가 빠른 임차인이 3억 9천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말은 현 2억 9천에 낙찰을 받더라도 이 3억 9천에 대한 보증금을 만약에 인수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4억짜리가 된다. 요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기 전에 여기도 한 번 더 참고를 하셔야 될 게 제2종 근린시설이나 주거용으로 사용 중이니까 이행강제금 발생 및 행정적 규제 확인을 꼭 요한다라고 합니다. 그 부분 참고해 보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임차인 현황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주택임차권을 등록을 해놓고 가셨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선순위 우리가 3억 9천은 다 인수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2억 9천에 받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하지만 여기에 보시면은 정확한 멘트가 쓰여져 있습니다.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는 을구 7번 임차권 등기가 있으나 전액 배당받지 못하더라도 임차권 등기 말소에 동의한다는 신청 채권자의 서면이 제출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가끔씩 임차인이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기 전에 먼저 보증금을 여기서 받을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으니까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먼저 돈을 받고 저는 나가는 거예요. 임차인은. 그러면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다시 그 자리에 남아서 배당을 받거나 뭐 경매를 넘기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그 중에서 회수의 확률이 좀 떨어진다. 만약에 이걸 우리가 전액 3억 9천을 다 받아야겠다고 하는 순간 아무도 사람들이 입찰을 할 것 같지 않다. 요런 물건에는 그냥 편안하게 입찰하라.
그 대신 내가 뭐 좀 미달이 되더라도 3억 9천이 다 회수가 되지 않더라도 요거 말소시켜서 안전한 물건으로 만들어 줄 테니까 제발 들어와 가지고 낙찰이나 받아주세요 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물건은 3억 9천을 전액 다 인수하실 필요가 없고 얼마가 됐든 낙찰가에 그냥 배당만 충분히 받은 다음에 그냥 말소를 시켜주겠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위험한 물건처럼 보이지만 요런 물건들은 사실상 안전하고 이미 원래 살던 임차인은 주택보증공사에서 돈을 받고 나갔다. 그 말은 공실이다라는, 명도의 저항도 전혀 없다. 낙찰되면 주택도시보증공사에 가서 그냥 바로 비밀번호 받아가지고 그냥 쓰시면 돼요. 이게 어마어마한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 한번 잘 참고하셔가지고 입찰에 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거기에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간단한 상담 정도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road view 이런 거 말고 야 신과장 너도 나가가지고 드론도 띄우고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영상도 좀 찍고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봐라 라고 생각하시면은 채널 멤버십이라는 게 있으니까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